안녕하세요. 문학캐스터 레몬입니다. 오늘 함께 읽을 작품은 천구백칠십사 년에 발표된 이강백 작가의 희곡 결혼이에요. 제목처럼 이 작품은 결혼을 하기 위해 만난 두 사람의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한마디로 소개팅이죠. 남자는 자신의 처지를 속여서라도 아름다운 여자와 결혼하고 싶어 하고요. 여자는 남자가 보여주는 거짓된 부에 속아서 결혼하고 싶어 하지요. 마냥 속물일 줄로만 알았던 두 사람은 세 번의 대화를 통해서 점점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깨닫게 되고요. 서로 인연을 맺으면서 이 극은 마무리됩니다. 이렇게만 들으면 어, 굉장히 단순한 내용이구나 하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내용 자체는 복잡하지 않지만 실험적인 기법으로 만들어진 작품이라서 아주 독특해요. 여러분, 연극하면 뭐가 떠오르죠? 무대죠. 이 극에는 특별한 무대 장치가 없습니다. 등장인물인 남자와 여자의 대화, 그리고 하인의 행동으로 모든 극이 진행되지요. 어, 그럼 소품도 없나요? 아니요, 소품은 있어요. 그런데 연극 연출가가 미리 준비한 게 아니라 연극을 하는 당일에 공연을 하면서 소품을 관객석에서 빌립니다. 아까 남자가 거짓으로 자신의 처지를 속인다고 했죠. 부자인 척하기 위해서 멋진 저택과 관객의 모자, 넥타이, 뭐 호화스런 의복 이런 걸 다 빌립니다. 단, 이 물건들은 시간이 지나면 되돌려줘야 돼요. 뭐 저택은 사십오 분, 음, 넥타이는 이십팔 분, 모자는 십구 분 오십 초 이렇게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돌려주냐고요? 여기에서 또 다른 등장인물인 하인이 나옵니다. 하인 역시 남자가 자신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빌린 사람인데요. 이 하인은 쟁반만큼 커다란 회중시계를 들고 있다가 정확히 시간을 잽니다. 그리고 시간이 될 때마다 물건을 빼앗아 가지요. 그렇다면 남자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중인 여자는 도대체 언제 그의 정체를 알게 될까요? 본격적인 결혼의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한 남자가 있습니다. 남자는 무대 위에서 큰 책을 읽고 있지요. 옛날 옛날에 한 사기꾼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젊고 잘생겼으나 땡전 한 푼 없지요. 어느 날 그는 외로워져서 결혼하고 싶어졌답니다. 누구 이야기일까요? 맞아요. 남자 자신의 이야기입니다. 남자는 고민해요. 도대체 누가 나 같은 사기꾼, 나 같은 빈털터리와 결혼해줄까? 잠시 고민하던 남자는 아휴, 한탄하지 말자 하고 힘을 내더니 온종일 돌아다니면서 자신을 치장할 것들을 빌립니다. 부자로 보이기 위해서지요. 여기서 무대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면 진짜 재밌어요. 남자가 객석으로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말하겠지요. 어, 지금 하신 넥타이, 어, 굉장히 멋지시네요. 어, 그것 좀 빌려주실래요?
거기 계신 분 모자가 참 멋지십니다. 저 잠시만 그것 좀 빌려주실래요? 제가 결혼을 해야 돼서요. 이런 걸 가리켜서 관객과의 경계를 무너뜨린다, 혹은 무대와 객석의 경계를 허문다 라고 하지요. 실제로 관객이 참여하는 연극에 가보면 엄청 신나고 또 재밌어요. 즉흥적으로 반응이 나오니까 열기도 뜨겁고요. 어쨌든 이렇게 물건을 빌린 남자는 여자와 결혼을 전제로 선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자가 약속한 시간에서 오 분이 지났는데도 오지 않네요. 할 게 없잖아요. 남자는 다시 책을 읽으려 합니다. 그때 하인이 와서 막무가내로 정말 기계처럼 책을 빼앗아 버려요. 자, 이게 바로 미리 보기입니다. 앞으로 하인은 딱 이런 행동만 해요. 무대에서 아무 대답도 하지 않고 아무런 감정 변화도 없이 남자의 물건을 우악스럽게 하나씩 빼앗습니다. 시간은 점점 지나는데 여자는 오지 않아요. 남자는 초조해지죠. 왜일까요? 이 물건들이 다 빌린 거잖아요. 빨리 만나야 되죠. 초조해진 남자는 모자를 벗어서 탁자 위에 올려놓고 어쩔 줄을 모릅니다. 어우, 드디어 여자가 왔어요. 여자는 굉장히 아름다워요. 남자는 자기소개도 없이 이런 대사를 던지죠. 결혼하십시다. 당황스러운 첫 번째 대화지요. 당연히 여자는 만난 지 얼마 안 된 사람끼리 어떻게 결혼하냐면서 반문하지요. 그리고 더욱 당황할 일이 생깁니다. 하인이 시계를 보여주더니 갑자기 남자의 구두를 벗겨가요. 자, 이런 식으로 이 극이 진행된다고 보시면 돼요. 대화는 점점 깊어지는데 중간중간에 계속 하인이 끼어들면서 물건을 빼앗아가는 거죠. 두 번째 대화 시작합니다. 여자는 이곳에 오기 전에 어머니의 충고를 받았대요. 빈털털이면, 남자가 빈털털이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오고 부자라면 꼭 붙들라고요. 한마디로 돈만 보고 결혼해. 결혼할 상대를 돈만 보고 골라 라는 뜻이죠. 그리고 이 대화가 끝나자마자 또 하인이 와서 넥타이를 뺏어가요. 여자는 슬슬 이상한 낌새를 눈치챕니다. 왜 이렇게 하인이 난폭하게 구냐고 묻기도 하죠. 남자는 하인에게 사정해보지만 소용이 없습니다. 하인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기계 같거든요. 대화는 다시 시작됩니다. 여자는 갑자기 자기 이야기를 하기 시작해요. 여자는 덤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태어났대요. 여러분, 덤이 뭐죠? 사은품 같은 거죠. 본 상품 이외에 좀 더 얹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 그대로 가치를 인정받지는 못하죠. 그렇다면 여자는 왜 덤이냐? 아버지가 어머니에게 사랑을 주고 덤으로 자신을 주었기 때문이래요. 사실 여자의 아버지는 사기꾼이어서 덤이 태어나고 얼마 되지 않아서 도망을 쳤대요. 되게 마음 아프고 속상한 별명이죠. 그런데 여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전 아버지를 미워 안 해요. 그분에겐 뭔가 덤이라는 옛 이름처럼 그리운 데가 있어요. 덤. 혹시 그분도 그렇게 이 세상에 태어나셨던 건 아닐지. 안 그래요?
여자는 사기꾼이었던 아버지의 상황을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죠? 그렇다면 아마 앞으로 남자의 정체가 드러나더라도 남자를 이해할 가능성이 높을 거예요. 어쨌든 이런 배경 때문에 여자의 어머니는 더더욱 여자가 사기꾼을 만나지 않기를 바랐어요. 그래서 그렇게 당부했던 거고요. 남자는 여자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들으면서 관심을 갖습니다. 사실은 살짝 눈물을 흘리기까지 하지요. 여자도 남자에게 호감이 있었으니까 이런 이야기를 털어놨겠죠? 남자도 여자의 사연에 공감하니까 촉촉하게 눈가가 젖은 거고요. 드디어 남자는 여기서 여자에게 진정한 사랑을 느낍니다. 이렇게 혼자 중얼거리죠. 덤, 난 당신을 사랑해. 두 사람 사이는 어느덧 많이 가까워졌어요. 여자가 남자의 어깨에 살포시 기대지요. 이때를 놓치지 않고 하인이 다가와서 호주머니에 있는 소지품을 몽땅 털어갑니다. 어떡해요. 남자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남자는 이제 가벼워진 주머니를 품고 진정한 깨달음에 한 걸음 다가갑니다. 헤아릴 수 없는 많은 것들이 떠나갔다고요. 이파리가 떠난 나무들, 늙어서 흙으로 돌아간 고양이. 남자는 이런 것들을 생각하다가 소유란 결국 영원하지 않다는 걸 깨닫습니다. 이 세상 모든 게 빌린 것뿐이라는 사실을요. 남자가 가진 건 점점 사라져가는데 여자가 가진 건 어떨까요? 여자가 뭘 가지고 있었죠? 미모를 가지고 있었죠. 여자는 사진 세 장을 꺼내는데요. 자신의 어머니, 할머니, 그리고 자기 자신의 사진이었습니다. 이걸 보면 무엇을 느낄 수 있을까요? 젊음 또한 영원하지는 않다. 역시 사라져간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지요. 안타깝게도 깨달음이 되풀이 될수록 하인은 더욱 거칠게 그의 모자와 웃옷까지 빼앗아갑니다. 그리고 최후 통첩, 봉투를 주죠. 그 봉투에는 나가라 이 세 글자가 담겨 있습니다. 이제야 여자는 남자의 진실을 알게 됐어요. 남자는 고백하죠. 이 모든 게 빌린 것들 뿐이었다고요. 여자는 큰 충격을 받고 갈등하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하인은 엄청나게 커다란 신발을 신으면서 위협하기 시작해요. 궁지에 몰린 남자는 말하죠. 결혼해 주십시오. 당신을 빌린 동안에 오직 당신만을 사랑하겠습니다. 굉장히 진실된 고백이에요. 여자는 그래도 어쩔 줄 몰라 합니다. 자신이 어머니에게 맹세했던 말, 사기꾼과는 절대 결혼하지 않겠다고 했던 말, 그 약속은 어떻게 하냐면서요. 고민할 시간이 없어요. 이제 하인이 구두를 거의 다 신었거든요. 아, 안타깝게도 여자는 돌아섭니다. 남자는 포기하지 않지요. 그래요. 난 사기꾼입니다. 이 세상 것을 잠시 빌렸었지요. 그리고 시간이 되니까 하나둘씩 되돌려 주어야 했습니다. 이제 난 본색이 드러나 이렇게 빈털털입니다. 그러나 덤, 여기 있는 사람들에게 물어봐요. 누구 하나 자신 있게 이건 내 것이다 말할 수 있는가를. 아무도 없을 겁니다. 없다니까요. 모두들 덤으로 빌렸죠. 언제까지나 영원한 것이 아닌 잠시 빌려 가진 거예요.
위협적으로 다가오는 하인을 바라보면서 남자는 마지막으로 관객들과 여자를 향해 절규합니다. 덤, 당신은 어떻습니까? 당신이 가진 건 뭡니까? 무엇이 정말 당신 겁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남자는 결국 하인의 구둣발에 채입니다. 그래서 저만큼 나가 떨어지죠. 하지만 여자는 남자의 진심을 받아들여서 결혼하기로 합니다. 어떠셨어요? 인물의 생각이 극이 진행되면서 어떻게 변했는지 캐치하셨어요? 남자는 결혼을 하기 위해서는 부자가 돼야 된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물건을 빌리고 또 여자를 속였습니다. 그런데 나중에는 진실한 마음으로 여자에게 고백을 하지요. 여자 역시 처음에는 부자인 사람만 고르려 했지만 나중에는 남자의 진심을 받아들이고요. 여자의 별명이었던 덤, 남자가 관객들에게 빌린 것의 의미도 다시 한번 짚어볼까요? 우리의 삶이 잠시 시간을 빌린 것처럼 세상에 영원히 소유할 수 있는 건 없다는 걸 보여주는 말이었죠. 이강백 작가의 결혼, 잠시 빌려가는 인생을 깨닫게 해주는 작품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문학캐스터 레몬이었습니다.